안녕하세요. 끝장주식채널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댓글 남겨놓으시면은 다른 종목도 제가 분석을 해드립니다. 자, 대한해운하고 삼성제약이 정배열에서 오랜 동안 오랜 동안 조정받다가 그렇죠, 역배열 상태에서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먼저 대한해운 보겠습니다. 저 대한해운 어, 백이십일 선은 못 넘겼습니다. 구름대는 돌파했어요. 볼린저 밴드 돌파했습니다. 저 요 상태에서 이제 백이십일 이평선만 극복을 하면 되거든요. 어, 장중에 돌파했다가 어, 밀려, 밀렸습니다. 구름대 상단만 유지해주면 한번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, 차트를 길게 당겨보면 요놈의 백이십일 이평선과 구름대가 항상 문제다. 이 자리를 못 넘겼습니다. 이때 거래량 터졌을 때도 구름대를 넘기지 못했다라는 거죠. 자, 이렇게, 이렇게 많은 노력을 하다가 이번에, 어, 구름대 밖으로 나왔습니다. 백이십일 선 돌파 못했지만, 어, 그래서 천구백 원 정도, 그 다음에 이천이백 원 정도 이렇게 갈 수 있지 않을까 봅니다. 연기금은 엄청나게 팔고 외국인이 오십만 주 들어왔네요. 어, 뚜렷한 수급 주체는 없습니다. 일단 연기금이, 연기금이 많이 팔고 있어가지고 기분 나쁘네. 그 어쨌든 외국인이 들어오고 오늘, 어, 개인이 지금, 어, 열다섯 시 이십칠 분이거든요. 열여섯 시 넘어서 개인들이 매도하는 모습이 나와야 됩니다. 어, 연기금은 이제 그만 팔고 이제 어쨌든 기술적으로는, 어, 천팔백 원, 천구백 원까지, 어, 넘어서 이천 원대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. 그 다음 종목 삼성제약.
삼성제약 역시 백이십일 선 구름대 뚫고 이백사십일 선 넘어가고 있습니다. 저 고점하고 저점의 중간자리 천팔백 원짜리까지는 가지 않을까. 이 고점부터 이 저점까지의 중간값, 요 그림이죠. 이거 돌파하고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. 이런 종목은 수급이 의미가 없습니다. 코스피 이백 종목만 어, 연기금이 들어와야 된다. 개인이 팔고. 요거는 이백사십일 선 깨지 않으면은, 어, 그대로 들고 갈 겁니다. 좋아요, 구독.